이십 년 동안 지켜주시고 오늘날까지 함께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 올리고 또한 백이십 년사의 출판까지 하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영광을 올립니다. 저는 그 격려사를 그 봤어요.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격려사. 처음에 하루 종일 자고 나니까 이건 두 시간 걸리겠다. 안 되지. 또 하루 종일 자고 나서 한 시간이면 끝날까? 아, 이건 또 아니지. 삼십 분이면 될까? 이건 아니지. 그래서 오늘, 야, 총회장 목사님께서 설교를 하시는데 어찌 그렇게 굵고 짧게 은혜 충만히 받게 하시는지 정말 감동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, 총회장님. 예. 지금 주인공은 인수요. 여러분, 금산교회 오신 지 오 년 만에 이 역사 기록을 하게 된 걸 감동받았습니다. 몇 년 전에 제가 목사님 설명하실 때 격자교회에 앉아 있었어요. 그런데 왜 격자교회가 됐습니까? 성도들한테 여쭤보는 거예요. 바로 여자 성도님들을 위해서 배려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탁월한 목사님 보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 자료 되기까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이 불모지 땅에 오셔서 어디서부터 자료를 수집할까 아마 망설였을 것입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사막에서 오아시스 찾듯이 그렇게 찾았을 것입니다. 어느 줄거리 하나를 딱 잡았을 때에 끝까지 찾아갑니다. 뿌리까지 캡니다. 오죽하면은 목사님께서 어느 장로님 묘지까지 찾아갔대요. 그만큼 심려를 기울이고 하나 빠뜨리지 않는 우리 목사님이었습니다. 어디 그것뿐입니까? 전라노회로, 전북노회로, 경남노회로, 거기다가 김제노회로 이걸 다 지주는 거예요. 제가 알기로는 한 십 센티미터 됩니다. 이거 배 이상 되는 거예요. 그 책이. 음?
넘기면서 두정리에 팔정리에 금산 이렇게 두자 나오다가 어? 이게 두정교회다 딱 보면은 아, 익산 두동교회네. 그리고 금산교회가 또 나와요. 어? 우리 금산교회인가? 아니야. 충청남도 금산군에 있는 금산교회란 말이에요. 또 다 찾아요. 찾다가 드디어 두동교회, 아니 아니, 어, 어, 두정교회, 팔정리교회, 금산교회가 나오면은 그때 춤추는 겁니다. 야, 보물을 찾았다. 그러고 나서 갖다 재놓고 적는 거예요. 이 자료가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.